미미여고! 안녕하세요, 미미여고 미미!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진짜 모르겠어.
나의 지난 나날들이 정말 후회스러워. 아니, 얼마 전에 저희가 잘 썼다템을 보여드렸잖아요.
네.
근데 댓글로 후회템도 해달라고 요청이 있어가지고, 근데 진짜 후회템은 생각을 안 해봤었거든.
네. 그니까 내가 안 쓰는 물건을 중고 장터에 몇 개가 판 게 있어서 생각보다 고르기가 어려웠어 좀.
네. 음, 내가 요즘엔 너무 합리적인 쇼핑만 했기 때문에 정말로 후회스러운 제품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 겨우겨우 짠했어요.
아, 아,
아. 일단 저의 첫 번째 후회템은 여기 방에 들고 올 수가 없었어요.
네. 뭔데?
바로 냉장고입니다! 처음에는 좀 욕심내서 가정용처럼 좀 이렇게 용량이 좀 많이 큰 거를 사려고 하다가
그래. 제가 얘한테 양문형 냉장고 추천해줬거든요. 얘 그 거시기를 보면은 양문형이야 딱.
뭐야? <laughs> 그래도 일 인 가구인데 한 삼백 리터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견적. 어.
근데 얘는 웃긴 게 그래, 그 정도만 사. 어, 그게 나을겨. 분명히 <laughs> 이랬어. 그랬는데 방금 뭐? 양문형 사라 했다죠?
양문형이야 딱.
냉동실이 큰 냉장고가 많이 없거든요.
아.
냉동실이 그러니까 전에 살던 집보다는 커졌고 혼자 사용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아쉽다.
어. 하. 명청 비용이에요 이건 진짜.
명청미용?
명청이야야. 뚫뚫뚫뚫.
돌돌이?
어 맞아요. 테이프 클리너인데요. 원래는 저희가 쓰는 게 코멧 사선형 테이프 돌돌이었어요. 근데 그게 진짜 혁명적으로 제일 좋은 거야.
응, 응.
써본 것 중에서. 열두 개들이 한 박스를 샀어. 근데 열두 개면 엄청 많이 쓰잖아.
응.
근데 샀는데 엄마가 예전 거랑 다른 것 같대.
어?
엥? 같은 브랜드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하고 쿠팡에 들어가가지고 구매기를 보니까 어.
잘못 샀어?
존버해야지 다 쓸 때까지.
아휴, 땡, 진짜.
하나 줄까?
아니. 저의 다음 후회템은요, 프라이팬입니다.
네.
<laughs> 이거는 제가 자주에서 구매한 그 미니 약간 일 인용 후라이팬인데 아예 작은 걸 사서 일 인분씩 해서 먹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너무 작아서 뭔가 요리를 해먹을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
응.
좀 큰 후라이팬 하나 정도는 구비하는 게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 이거는 언제 쓰냐면은 도둑 들어와
네 대가리 빵! 빵! 뭐예요 이게?
보자마자 제가 후회한 이유를 아실 거예요. <laughs> 짜잔. 와. 우리가 항상 말하던 결혼식템 있잖아.
아하.
치마 어울리는 상의가 있을 수도 있잖아.
아, 그치.
그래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무난템으로 구비해놓자 하고 해놨는데 엉덩이 끄 껴가지고 안 올라간 거야. <laughs> 와, 그냥 누구한테 주자. 아니면 살 빼면 입겠지.
음.
이러고 놔뒀어. 근데
나는 살을 빼지 않았고 그 누구도 이걸 갖고 싶다는 사람이 없었어.
저 비년주한테 후회템 하나 처분했어요. Thank you. 어, 도도해.
다음은 디카페인 커피 캡슐입니다. 저는 처음 보는 브랜드였는데 아, 싼 맛에 좀 쟁여놓고 먹자 이렇게 해서 샀는데 네스프레소나 일, 이 캡슐이나 스타벅스 이렇게 세 가지 캡슐을 마셔요. 아, 뭐 커피 맛이 다 거기서 거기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얘가 맛이 떨어지더라고.
음, 음,
아깝고 하니까 그냥 먹긴 먹는데 그냥 아 이거 해치우면 이, 이 브랜드 다시 진짜 쳐다도 안 본다.
음. 어. 어. 박스가 밖에 어마무시하게 쌓여있는 걸로 알아요.
네, 한 번에 제가 백 개를 구매했어요.
<laughs> 넉넉하시네요, 인심이. <laughs> 저는 최종 보스를 앞두고 살짝쿵 미니미니한 후회템 가져왔거든요.
음. 음.
바로 칫솔입니다.
이게 뭔 칫솔인데?
이 칫솔 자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야.
에?
아, 밖에 나갈 때마다 칫솔 갖고 다니는 걸 까먹어가지고 맨날 편의점에서 사게 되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집에 이런 일회용 칫솔이 계속 막 생기는 거임.
아, 이, 이런 멍청 비용이 너무 아까워.
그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 짜증나가지고 진짜 내가 이 칫솔 진짜 다시 내 기억에 오늘 머금기 위해서 이 영상에 담아놓고 나를 각성시키기 위해서 이걸 가져왔어.
그냥 가방에 맨날 그거 갖고 다니면 되잖아.
나쁘지 않다. <laughs>
다음은 스타벅스 프리퀀시 제품들입니다. 이거는 내가 안 써서 막, 아, 후회, 막 이거 내가 받은 거 후회 이게 아니라 향수에 약한 사람이거든요.
응. 응.
저는 원 플러스 원, 투 플러스 원, 무료 증정, 배송비 무료 이런 거를 정말 환장하는 사람이에요.
인정이죠.
음, 미션 음료 포함 음료 총 뭐 열일곱 잔을 한 달 동안에 뭐 마시면은 뭐를 증정해준다 이런 게 있는데 주변에서 안 쓰는 사람들이 그냥 어, 너 이거 가질래? 너 이거 뭐냐? 하면서 나한테 몇 개씩 보내주면 어?
응.
어, 좀만 더 모으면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아, 좀만 더.
<laughs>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떻게든 악착같이 그거를 채우는 경향이 있거든요, 제가.
어.
이걸 받을 때는 굉장히 이득을 보는 느낌이었지만 사실 크게 봤을 때 그 음료값을 어쨌든 남이 다 준 게 아니라 나도 사 먹는 음료값이 있잖아. 멍청 비용, 이게 쓸데없는 데 돈을 많이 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 마케팅 잘해.
내 말이 진짜 웃겨.
아, 진짜 어이없어. 이제 제가 두 개 남았잖아요. 근데 신발 세 개를 소개할게요. 그냥 한 번에 뭉쳐서.
어?
이겁니다. 이게 크록스 쪼리거든요?
근데 이 손부분 왜 이렇게 노란 것 같아?
<laughs> 크록스를 신고 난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이 쪼리도 편하겠거니 하고 한번 사봤어. 진짜 불편한 거임.
응.
감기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정말 안 감겨. 심지어 근데 내가 쪼리를 잘 신는 스타일이거든? 나 진짜 쪼리 개 잘 신거든?
어, 진짜?
근데 이건 진짜 좀 뭔가 불편하더라고.
어. 아하.
언젠가 이제 막 신다가 버릴 날이 오면은 그때 놓아줄 생각이야.
음.
두 번째는 바로 이 뮬.
오잉?
내가 한창 한 삼 년 전에 뮬에 빠져 있어가지고 이것까지 한 다...
맞아.
아니다. 뮬을 다섯 개를 샀어.
지네 아니야?
어, 완전 인간지네. <laughs> 나갔다 오면 발이 너무 피로해. 컨버스 재질 뮬이 나오잖아 거의.
아, 맞아.
그러니까 진짜 신발도 무겁고 해가지고 발에 힘을 완전 주고 다녀야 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진짜 예쁘다고 속아서 사지 마세요 진짜 여러분. 이겁니다.
어?
이거는 얘도 사고 저도 샀는데 얘는 진짜 잘 신었어요.
맞아.
굽이 너무 높아가지고 불편하더라고.
아, 그래?
어어, 막 약간 하늘에 떠있는 느낌이 난다 해야 되나?
음, 하늘 나는 느낌?
어, 하늘 하늘을 날아 후후후. 발볼이 좁은 편이 아닌데도 갔다 오면 너무 피곤한 거야, 발이.
음. 어...
그래가지고 운동화를 신어야 될 날이 있다면 신긴 하는데 진짜 정말로 손이 너무 안 가는 거야.
음... 제 마지막 후회템은요, 듄 책입니다.
예. 그럴 줄 알았다.
듄이라는 영화를 보고 제가 티모시한테 빠져가지고요.
예. 예.
너무 좋은 거야, 그 듄이라는 영화가.
아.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또 책이 원작이래. 근데 이게 한 열 권 정도까지 있어요, 시리즈가.
아.
아, 연주야, 일단 일 권 사가지고 한번 읽어보자 라는 생각에 샀는데 두께가 일단 이 정도 되고요.
그래. 그래.
아직 한 번도 펴보지 않았다는 점.
너무 뻣뻣하다.
오, 안에 이런 게 들어있어. <laughs> 거의 그냥 뭐 장식으로 놓고 있거든요. 또 책 욕심은 또 많아가지고 사놓고 안 읽는 책이 되게 많아요.
응. 응. 그래서 너가 그거 산다고 했을 때, 아, 속으로 저 새끼 저, 절대 못 읽는다. <laughs>
근데 또 전보다는 정말로 후회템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느 정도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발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또 이렇게 내가 후회템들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니까 아직 멀었다라는, 저희 같이 후회할 물건 사지 마세요.
아. 네, 저희가 산 거는 절대 사지 마세요. 진짜 안 사는, 안 살 거야, 앞으로. 나 정말 절대 물건 안 사.
쇼핑 어플 다 지우고 난 진짜 돈 다 묶어놓을 거야.
너 그냥 방에서 듄만 읽어. 어, 나 방에서 이마 닦고.
음, 오케이. 음.
응. <laughs> 아, 나 근데 요번에 진짜, 요번 촬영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제 새해가 됐잖아.
음. 어.
어른스러워진 것 같아.
아, 뭔 개소리야. <laughs> 진짜 짜증나게 하다.
아니면 이렇게 손에다 끼고 이렇게 재밌게 놀 때? 지금처럼.
이건 너 자신도 좀 민망하겠다. <laughs> 너무 말도 안 되는. 너무, 너무 뭐, 뭐야, 이거는.